본 영상의 내용은 1분 32초부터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스테이 왕자입니다. 오늘은 스테이 왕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하며 2023년을 되돌아보고 2024년에 대해서 간단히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온라인 대행사, 인터넷 마케팅 회사 등에 근무한 적이 없음을 알려드리며 지난 수년간 직접 펜션을 운영하면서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앞으로의 영상을 찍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이야기는 맞는 이야기도 있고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수년간 성공적으로 펜션을 운영하고 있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벌써 2024년의 1월에 3분의 2가 지나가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갑니다. 2023년 3월 정부가 공식적으로 코로나 종료 선언을 한 지 10개월이 지났습니다. 코로나 기간대에는 대부분의 펜션들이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하지만 23년 3월달 이후에는 대부분의 펜션들의 매출이 평균 30% 이상씩 줄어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저는 코로나 종식을 선언하면 당연히 매출이 줄어들고 코로나 이전보다 힘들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즉 코로나 전보다 매출이 빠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저희는 다행히 23년을 무사히 넘겼습니다. 아무래도 국내에만 머물었던 수요가 해외로 폭발적으로 나가고 그와 더불어 경기도 안 좋아지고 금리도 많이 오르는 등 다양한 이유 때문에 예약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펜션 사장님들이 어려우셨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24년 전망은 경기 불황과 금리 때문에 올해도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들기에 작년과 비슷한 흐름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특별한 외부 요인이 있지 않는 이상 코로나와 같은 예약은 힘들고 코로나 이전의 예약률로 오차범위 10%로 돌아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24년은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너무나 교과서적인 말이지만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앞으로 올리는 내용은 기본에 충실해 펜션을 운영해왔던 저의 경험의 내용을 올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만 저도 본업인 펜션을 운영하느라 바쁘기 때문에 자주는 힘들어도 종종 펜션 운영에 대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파이팅입니다.